신축년 하면 축년이 이제 소띠가 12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거든요. 한번 잘 생각해 봐요. 2021년 신축년 소띠, 2009년 이제 기축년이에요. 97년이 왜 소띠지? <laughs> 2009년 하면 이제 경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떠오르는 게 있죠. 그 금융 위기가 있었고, 97년은 또 우리나라 외환 위기가 있었죠. 73년도 소띠예요. 73년도 그때 오일쇼크인가 뭐 이런 게 있었어요. 61년은 뭐 4.19 뭐 이런 거, <laughs> 그때쯤이죠, 그게. 이렇게 가만 보면, 물론 그 앞에 더 앞전 얘기하면 49년 뭐 이렇게 하면 전쟁 뭐 바로 직전이었잖아요. 그래서 축년이 이상하게 일치하는 게 있어요. 축년이 커다란 위기에 처할 때가 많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인년이 돼요. 호랑이. 축 다음에는 내년이 이제 임인년이잖아요. 공통적으로 이제 12년마다 한 번씩 소띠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는 호랑이띠가 돼요. 그 다음에는 토끼띠가 되고요. 그래서 인묘진 사오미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자축년으로 이렇게 되는데, 우리는 보통 쥐띠가 이제 시작이다 라고 그렇게 여기지만, 그거는 이제 자축인묘진사오미 이렇게 할 때 자축이 제일 앞에 나오는 거고, 이렇게 사람이 살아가면서 활동하는 거, 봄이 있기 전에 겨울이 있잖아요, 그죠? 씨앗에 해당되는 게 이제 그 자축이에요, 자축. 쥐는 씨앗이에요, 씨앗. <laughs> 씨앗을 심어야지 뭐가 나오는데, 씨앗은 어디에 있죠? 땅 속에 있잖아. 땅 속에 지금이야 이제 종자 개량을 잘 해가지고 종이 봉지에 이렇게 농무 바이오 이래가지고 종지 봉 이렇게 나오지만, 옛날에는 딱 얼음 속에 있었어요. 씨앗이 얼음 속에 있다가 자축월에 얼음 속에 있다가 인월이 이제 돼야지 꿈틀, 그때 아직 피지도 않아. 꿈틀 돼, 꿈틀. 그렇게 쭉 해서 이제 이렇게 사오미 월에 활짝 펴가지고 사오미에 이제 이렇게 크게 확장하고 다 성장을 하고 그렇게 되는데요. 그래서 내년에는 꿈틀꿈틀 되는 시기예요. 꿈틀꿈틀.
그리고 그것이 이어져서 2024년, 5년 되면 꽃이 활짝 피게 됩니다. 그것이 이상하게 계속 돼 왔어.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. 우리는 2022년이 그냥 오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2097년을 그냥 어떻게 보냈는지 잘 모르겠지만 왜 그랬는지 모르고 그냥 당했고 2009년도 왜 그랬는지 몰랐어. 그리고 2021년, 20년, 21년 왜 그런지 몰라. 자축년이잖아. 자축년. <laughs> 아유, 자축년. 세상에. 우리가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살았다니. 아유, 이제는 조금 영리해지자고. 살면서 좀 영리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. 우리가 49재를 지내주는 것도 왜 그러는 거예요? 모르면 안 지내죠. 아니까 돌아가신 분에게 이렇게 그 49일 동안에 어떤 큰 에너지를 보내고자 그래서 이렇게 그 49재를 모시잖아요. 그거를 모시는 것과 안 모시는 거는 보통 사람은 몰라요. 그러나 아는 사람은 이게, 여러분들이 2009년, 97년, 73년, 61년 이런 때 아는 사람들은 이런 때 씨 뿌려놔가지고 돈 벌죠. 그렇게 하고 나서 몇 년 후에 걷어들여요. 걷어들여. 이렇게 한 것을 뿌려놓은 것을 몇 년 후에 걷어들여. 어떤 사람은 남 안 좋을 때 돈 버는 사람도 있고요. 그래서 한 사이클이 끝나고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는 거다. 그래서 이번 기도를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돌아가신 영가님도 49일 기도를 잘해드리면 그 다음 생에 그 힘을 받잖아요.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렇게 한 사이클이 끝나고 새 사이클이 시작할 때, 지난 사이클은 너무나 어리석게 살았어요, 부처님. 참법을 하니까 왜 이렇게 부처님한테 죄송하고 미안하고, <laughs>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마음이 숙연해지고 막 좀 그렇습니다. 좀 참회하는 것 같아요. 좀. 그래서 기도라는 거는 전에 잘못한 것들을 참회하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겠습니다. 이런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번에 씨를 잘 뿌려서 2024, 5, 6, 7, 8 나중에 이제 무신, 기유, 경술, 신해년에 다 이제 보상을 받아요. 작년 몇 년, 한 3, 4년 동안 되게 좋은 분들은 12년 전에 이렇게 그때쯤 씨를 아주 잘 뿌려놨기 때문에 근래 그 수확이 굉장히 좋았던 거예요. 우리는 미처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확이 쭉정이인가? <laughs> 씨앗이 있었나? 쭉정이인가? 뭐 이렇게 된 거고요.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좀 영리해지자. 새로운 씨앗을 심자.
내가 씨앗을 심고 또 나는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것도 뭔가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이렇게 이런 게 이제 파도 타는 것처럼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, 아, 스님 전 나이도 많고 이제는 다 살았어요. 스님 저는 전업주부인데요. <laughs> 저는 뭐 사업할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있을 건데요. 스님 저는 애들만 키우고 뭐 있을 건데요. 그렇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나만 그렇게 겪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, 지구 전체 사람들이 다 겪는 거예요. 다 겪는 거라서 여러분들은 자식이 있고 또 손주도 있고 또 뭐 그 집안에 이렇게 일으켜야 될 사람들 있잖아. 내가 집안을 안 일으키면 내가 누군가를 집안에 누군가 일으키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세요. 씨앗을 심도록 해주세요. 씨앗 안 심고 가만히 게으르게 있게 하지 말고 씨앗을 심으라고 자꾸 부처님한테 이렇게 기도를 자꾸 올리고 하면 좋은 인연이 나타나서 그 여러분이 귀중하게 여기는 그 사람을 데리고 가서 씨앗을 심게 해줘요. 혼자 게으르게 나 안 할 거야 그렇게 하고 있다 하더라도 기도라는 건 인연을 불러오거든요. 무명행식, 명색이집, 촉수해치유, 생노사가 쭉 이어지듯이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 이러면 소리가 에너지를 이렇게 일으켜서 파동을 일으켜서 인연을 불러와요. 그래서 의도가 중요하죠. 내가 아뇩다라 큰 깨달음을 얻겠습니다. 관세음보살. 이런 깨달음의 인연이 쭉 이렇게 오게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수행자에게는 수행의 인연이 깊어지는 거야. 그래서 수행자에게도 똑같아요. 수행자도 이렇게 지난 3년 힘들지. 이제 중생 제도 하려고 해도 제도가 잘 안 돼. <laughs> 뜻대로 잘 안 돼. 이때는 걷어들이고 씨앗으로 있어라. 라는 씨앗을 잘 가꾸고 씨앗이 썩으면 안 되잖아요. 씨앗이 손상되면 안 되잖아요. 씨앗을 잘 지키는 시기가 지난 2, 3년 동안이었어요. 걷어들이는 거는 무술 기해년 이렇게 걷어들이는 거고요. 그런데 이제 그러면 우리 스님들은 이제 수행자니까 난 깨달음을 얻을 거예요. 부처님 저 깨닫게 해주세요, 관세음보살. 이렇게 하면 이제 씨앗을 지금까지 심었고 내년부터 이제 인연들이 막 생겨서 깨달음의 인연들이 널리 널리 되고 또 중생을 제도하게 해주세요. 지난 3년 동안 제도가 안 됐다니까. 왜 이렇게 제도가 안 되지? 법회를 아무리 열어도 왜 사람들이 안 오지? <laughs> 뭐 이리 막히고 저리 막히고 하던 것이 그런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올해 내년 기도를 이렇게 하면 씨앗을 심는 것처럼 기도를 쭉 하면, 그러면 중생 많이 제도하게 해주세요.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강의 들으러 와, 기도를 하러 와, 뭐 하러 와, 뭐 하러 와 그래가지고 중생 제도를 많이 할 수 있죠. 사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사업하는 사람도 지금까지는 씨앗을 지키고 씨앗을 관리하는 때예요. 그래서 씨앗이 제대로 이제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조정 많이 받았던 거예요. 되게 힘들었던 거예요, 몇 년 동안. 근데 다시 씨앗을 이제 지금 기도로서 씨앗을 잘 보존하고 심게 해서 씨앗을 싹 틔우게, 내년에 싹 틔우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년 후년도 역시 쉽지는 않아요. 싹 틔우고 이러니까. 그러나 잘 싹 틔우면 갑진을사 병오 정미년에 아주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서 무신기유년에 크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 이렇게 아들, 딸이 뭘 준비하고 있다. 그럼 기도를 많이 해주고, 여러분들도 그런 이치를 잘 알아야지, 이렇게 올해 내년만 보고 살면 사람이 급해져요. 그리고 지혜롭지 못하고 자꾸 잔소리꾼밖에 안 돼요. 좀 한 사이클, 12년에 한 사이클들을 이렇게 보면서 살면 어떤 사람은 이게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죠. 저는 한 사이클을 더 갈 수 있겠네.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. <laughs> 저는 자, 이번 사이클, 예, 그래서 갑진을사 병오정미 그걸 보면서 이 사이클, 그래, 그 다음에 사이클, 이제 그 다음에 사이클도 참 기대가 많이 돼요. 그 다음에 사이클은 갑인을모 병진 정사 무오김 이렇게 나가는데 이번보단 좀 못해요. 이번 사이클이 훨씬 더 지난 수십 년 또는 앞으로 수십 년 어떤 것보다 사이클이 굉장히 큰 사이클, 성장이 크다라는 거예요. 성장이. 이제 갑진을사 병오 정미의 사이클이 다른 거에 1.5배 또는 2배 가까이 되고요. 그 다음 이것이 넘어가서 그 다음에 사이클은 갑인을모 병진 정사인데 조금 1.5배 좀 밑에야, 단계가. 그러면 이제 그래도 이제 그 기운은 그렇다 하더라도 받아먹는 것도 달라요. 받아먹는 거는 이제 준비가 된 사람은 작은 파도에도 크게 받고요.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아무리 큰 사이클이 와도 못 받아. <laughs> 아니, 뭘 해놓은 게 있어야지. 준비해놓은 게 있어야지. 대운이 열리면 뭐 합니까? 대운이 열리면. 대운이 열린다고 다 좋나? 아무것도 안 한 사람들한테는 대운이 아무, 생일 선물 좋은 거 받겠네. <laughs> 대운 좋아서 생일 선물 좋은 거 하나 받아가지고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게. 근데 준비가 된 사람은 대운이 좋으면 큰 걸 일굴 수가 있습니다.
다른 때보다 이렇게 더 중요한 때다라는 것을, 더 기회다. 이제 깨달음을 원하는 자나 사업 성취를 원하는 자나 또 좋은 인연도 마찬가지예요. 만남도 갑진을사만큼 만남이 빈번하고 화려한 만남이 잘 없을 거예요. 갑인을묘 병진정사보다 갑진을사 이런 때가 만남이 두 배는 더 많이 만나. 그래서 좋은 인연을 원하는 사람도 결혼 인연이라든지 다른 좋은 인연을 만나는 사람도 이때보다 더 좋은 때를 맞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럼 여러 가지로 기회예요. 여러 가지로. 그러니 여러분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요. 좋은 기회가 툭 오고 있다. 몰려오고 있다. 그러니까 대운이 몰려오고 있다. 아니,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공통적인 게 있어요. 그렇잖아요. 아까 말했잖아요. 처음에 2009년, 2021년, 97년, 73년, 61년, 49년 공통적으로 대한민국 사람이든 누구든 공통적으로 또 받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세상에 사주가 나쁜 사람은 없어요. 사주가 나쁜 사람 한 명도 없어요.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는 거대한 기운들을 여러분들이 잘 받으려고 노력하면 그것이 또 이렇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 기도하면 돼. 지금 말한 것처럼 의도를 잘 생각을 하고, 아, 우리 딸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. 우리 아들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. 또 나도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. 꿈이 없다고만 하지 말고 꿈을 찾아야죠. 우리 불제자들은 다른 거 몰라도 난 깨달음을 얻었으면 좋겠어요, 스님. 이러면서 <laughs> 나 깨달을 거예요, 스님. 이런 거 꼭 가지면 돼요. 그리고 내가 잘 모르면 다른 사람과 꿈을 함께 하면 돼요. 저랑 같이 하면 돼요. <laughs> 황룡사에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꿈을 꾸면 돼요. 그러면 옆에서 같이 붙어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같이 성취하는 맛이 있어요. 그것이 가족이기도 하잖아요. 우리 4인 가족 또는 5인 가족, 6인 가족 있는데 나는 별 꿈이 없어. 그런데 가만 보니까 우리 아들이 유망주네? 우리 남편이 유망주네? 우리 딸이 유망주네? 그러면 이제 유망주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면 그게 하나 먹을 걸 두 개 먹게 되고 두 개 먹을 걸 네 개 먹게 되는 그런 게 기하급수죠. 두 개 먹을 게 세 개 먹는 게 아니에요. 하나 먹을 걸 두 개씩만 6개 먹을 걸 36개 먹게 되는 거고, 이게 배수로 가게 돼. 그러니까 꿈의 크기에 따라 다른 거예요. 우리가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몇 년, 십몇 년 사이에 그렇게 세계에서 제일 큰 부자가 될 줄 누가 알았어.
제프 베조스도 20년 사이에 그렇게 세계에서 제일 큰 부자들 누가 알았어요? 그 부의 양이나 어떤 성공의 성취, 깨달음 이것도 배수로 가는 거예요. 수행하는 스님들도 꿈이 없으면, 원력이 없으면 수행도 하다가 중단이 되고 못해요. 깨달음, 부처님은 그야말로 그 꿈이 몇 배수로 해가지고 쫙 올라가신 거잖아요. 꿈이 없으면 제로지만 꿈이 하나면 하나고 꿈이 4개면 16개고 16개? 16개, 16개는 뭐지? <laughs> 1023개야? 1024배가 되는 거고 1024, 이거는 이제 어마무시하게 계속 배수로 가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이 이 새로운 물결 지금이 맞춰지고 새로 시작되는 이때 좀 힘들지만 본래 이렇게 돈 내고 5만 원 내고 동기기도 올리는 건 쉬워요. 그런데 마음을 내서 정말 진실한 마음, 그렇게, 아, 그렇게 해야지? 라면서 그렇게 해서 내 달려가는 건, 마음이 막 달려가는 거는 발심이라고 해서 이 발심은 참 쉽지가 않은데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발심하라고 계속 이러고 강조하는 거니까 제발 좀 때릴 수도 없고 이걸 좀 어떻게 <laughs> 좀 때려가지고 좀 발심했으면 좋겠는데. 자, 그러면 오늘 어제 5번째 제 영가님께 어제 그 영가님한테 금강경 바로 독송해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그 춤추고 그러니까 다 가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이, 내가 참 잘못했구나. 이러지. 어제 영가님도 많은 분들이 금강경을 독송해줬으면 정말 좋을 텐데, 예, 좀 안타까웠고요. 지금 뭐라고요? 삼재인 줄 알아요. 내가 계속 오재라고 했어요? 나 삼재인 줄 아는데?